특히 저가 커피 가맹점이 공격적으로 확장하면서
한 지 1년 7개월 만 말 저가 커피 가맹점 두 곳이 문을 연 게 결정적인 폐업 계기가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뚝딱쌍팔입니다. 네, 이곳은 제가 한 7년 전에 했던 저희 부모님 카페입니다. 네, 이번에 좀 보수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외부는 이제 어닝, 간판, 그리고 입구를 한번 만져볼 겁니다. 처음 인테리어 이제 시작하는 거라서 제가 할 수 있는 시공을 다 때려 박은 이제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인테리어가 어떤 건지도 잘 몰랐고 시공만 그냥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브랜딩을 한다던가 컨셉을 잡던가 그렇게 이제 색깔을 공간에 이제 색을 입힌다는 것을 좀 인지를 못하고 이제 한 현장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후배들 그림하고 이제 제 그림들, 제 거, 제 거. 이제 그림들로서 이제 인테리어를 이제 완공을 했고, 네, 요즘에 참 볼 수 없는 이제 카페죠. 네, 이번에 제가 한번 카페를 한번 만지게 된 이유는 좀 정체되어 있는 분위기가 좀 있었고, 요즘 경제가 많이 힘들잖아요. 카페도 많이 힘들고 식당도 많이 힘든데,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상권이 뭐 좋은 상권은 아니에요. 아파트가 뭐 있다고 하지만 뭐 회사든지 뭐 식당들이 많이 있는 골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유동인구가. 그렇기 때문에 카페가 많이 없었는데 저희가 생기고 많은 카페들이 생겼어요. 주변에도 이제 빽다방이 생기고 이것저것 프랜차이즈들 많이 들어왔는데, 그런 게 들어옴으로써 저희가 이제 엄청 매출이 많이 뚝뚝뚝 감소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리프레시 하는 생각으로 제가 그냥 외부도 조금 만지고, 큰 뭐 효과를 내는 건 아니지만 원래 큰 효과를 내려면 다 뜯어 고쳐야 되죠. 솔직히 하면 다 하고 싶은데 그렇게까지 뭐 크게 일을 벌일 건 아니어서. 네, 요즘 카페 같은 경우는 커피 한 세네 개, 커피 세네 개, 뭐 차 같은 것도 세네 개, 엄청 메뉴가 10개 이하예요. 10개 이하에 밀고 있는 이제 우리 가게를 대표하는 시그니처 메뉴, 그리고 시그니처 디저트로서 이제 카페 메뉴 구성이 되는데, 그걸 전부 갖고 오는 것도 이제 갖고 오는 건데, 네, 그런 걸 이제 인스타 그리고 뭐 유튜브 이제 그런 걸로써 이제 마케팅을 함으로써 이제 손님들을 많이 오게끔 하는 이제 마케팅 방식이에요. 요즘은 뭐 식당도 인스타 해야 되고, 카페도 물론, 그리고 헤어 디자이너 분들도 더욱더 물론 개인 SN 계정이 있음으로써 마케팅을 하면서 이제 저희 자기만의 공간을 이제 홍보하는 거죠. 근데 저희 카페는 그런 게 전혀, 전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완전 동네 사람들이 길 가다가 마시는 커피숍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 곳이었다가 바로 옆에 빽다방이 생겼거든요. 빽다방이 생김으로써 이제 가격 메리트도 이제 저희가 많이 없어졌고,
매출이 주는 상황에서 주변 카페들이 할인 경쟁에 내몰렸습니다.
빽다방 주인이 얼마큼 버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동네에 굳이 와야 됐나? 왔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동네는 그렇게 상권이 그렇게 올만한 상권이 생길 만한 상권이 아닌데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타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한번 정비를 해보려고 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어닝을 색깔을 바꿨어요. 이제 검정색에 이제 비가 좀 이제 어닝이 오래돼 보면 비가 뚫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빨간색 어닝으로 교체했고, 두 번째는 간판을 좀 눈에 띄는 컬러로 그리고 한글로 바꿨습니다. 요즘은 폐업률이 많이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영업 이제 뭐 카페든 음식점이든 모든 이제 업종들이 지나가다가 제가 잘 가는 김밥집 같은 경우도 진짜 오래되고 맛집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나가면서 김밥을 먹으러 갔는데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하루에만 제가 김밥집 폐업한 걸 두 군데를 들렸습니다. 네. 진짜 그 정도로 지금 힘든 상황이죠, 자영업이. 특히 개인 카페 같은 경우 주변에 이제 저가 커피가 들어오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한 30% 정도 타격을 받는다고 하는데, 동네에 따라서 50%가 될 수 있고 그 이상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카페 같은 경우도 타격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체감하는 거는 진짜 월세도 안 나오고 인건비도 안 나올 정도, 진짜 폐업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정도로 타격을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시공을 이렇게 한 거는 대단하게 hot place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동네에 좀 오래 됐어요. 한 7년 정도 되는데 계속 장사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카페를 신경 쓰고 있구나 라는 이미지를 조금 한번 심어주기 위해서 외부 시공을 조금 만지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인스타나 네이버 그런 쪽에 저희 카페 프로필을 한번 만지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줄여가며 버티고 있지만.
남는 돈 없었어요. 몇 개월 버텨야 된다, 뭐 아니면 몇 년 돼야 된다, 뭐 이런 분들 많은데.
자영업 어떻게 버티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시고 많이 버티실 텐데, 이왕 버티는 김에 그냥 가만히 앉아서 버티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리프레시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고칠 수 있는 그런 걸 만지면서 한번 어려운 시기 한번 잘 극복하셨으면 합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들 힘내시고요. 대전 학하동에 있는 저희 토타카페 지나가다가 한번 커피 한번 마시러 와 주세요. 네, 좋은 테라스와 좋은 분위기에 커피 한잔 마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